매출 관리는 매장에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. 핸드SOS에서는 다양한 관점에서 매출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중 주별 매출 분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메뉴는 매출 분석의 매출 동향 분석, 두 번째 줄의 주별 매출 분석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해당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창이 열리고 매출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, 주별 매출 분석은 말 그대로 주 단위로 매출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보통 매출을 일자별로 확인하고 월 단위로 확인하시게 되는데, 또 다른 관점인 주별로 매출 확인을 통해서 보다 세밀한 관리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. 매장에서 첫 번째 주의 매출이 얼마인지, 마지막 주의 매출이 얼마인지 이런 부분을 확인을 두시고 상황에 따라서 추가 인원이 필요한 시기를 미리 확인해서 사전에 준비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조회 조건에 따라서 시술과 전판 회원권 판매, 정액권 판매 등을 별도로 조회해 보실 수 있으시며, 다양한 조건에 따라서 직원별, 나이별, 등급별, 메뉴별로도 주단위 매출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매출은 확인하는 용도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분석을 통해서 우리 매장의 운영 방향을 정하기 위한 자료로 활용을 해야 하는 것인데요. 핸드SOS를 통해서 다양한 관점에서 매출을 분석해 보시면 매장 운영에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